네, 유상범 의원입니다. 법무부 장관님,
예.
우리나라가 그 인구 10만 명당 마약 인구 20명 미만 이하를 뜻하는 마약 청정국 지위를 2015년에 이미 상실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과거에 대한민국이 마약 청정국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검경이 참으로 애를 많이 쓰고 있었는데 상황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악화일로 가 있고, 작년 2021년에 보니까 그 마약류 압수물이 약 1,300kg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 더 큰 문제는 보니까 20대와 30대가 지금 현재 마약 사범의 한 53.7%를 차지한다는 통계가 있던데 이거 맞습니까?
전체적으로 단가가 전 세계적으로 많이 낮아졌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지금 굉장히 마약이 횡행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단가가 낮아졌다는 건 과거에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필로폰이 굉장히 고가의 마약류였는데 그게 아닌 그 태국이나 동남아에서 유행하는 그런 마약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인가요?
비슷한 효과를 준 여러 가지 마약류들이 지금 범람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일반적인 그 우리 보통 이제 마약 전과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과거에는 반복적으로 이제 마약 투약 사범이 되거나 또는 유통사범 뭐 이렇게 됐는데, 최근에 보니까 성향이 회사원 또 공무원, 군인, 가정주부, 학생 뭐 이렇게 굉장히 평범한 일반 국민들 사이에 굉장히 많이 퍼져 있는 그 상황이네요, 지금.
그렇게 되는 것이 마약 청정국에서 마약 오염국으로 되는 그런 중요한 지표인데요. 예, 과거에는 소위 말하는 유흥업소 종사자들이라든가 뭐 깡패라든가 이런 류에서의 전유물처럼 돼 있었는데 지금은 가격도 좀 많이 떨어졌고 접근 방식도 예전보다는 뭐 많이 용이해졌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말씀하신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사실은 직접 서로 만나서 마약을 거래하는 게 일반적이었다면 지금 보니까 이제 다크웹이라는 아주 은밀한 사이트를 통해서 하거나 텔레그램 또는 가상화폐 등으로 이제 거래하는 게 일어나고, 신종 마약류 유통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금 심각한 대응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이는데, 이제 보니까 예산이 지금 지속적으로 감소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2017년에 53억에서 지금 현재 43억 정도로 거의 5년 동안 보니까 약 10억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범정부 마약류 특별수사팀이 설치가 됐죠. 국무총리실 산하에 설치가 됐나요?
대책은 그렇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수사에 관해서는 뭐 검찰이 주로 검찰이 그동안에 안 해왔던 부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 검찰이 마약 수사에서 사실상 손을 뗐었습니까?
중요 압수물의 일부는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사실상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수사를 거의 자제하는 경향으로 그 검찰 수사가 그렇게 운영이 됐었네요.
수사권 조정하고 여러 가지 영향이 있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적극적인 마약 단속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보니까 이 마약, 지금 마약 사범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단계 임계점을 넘어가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래 되면 어느 순간에 통제가 안 될 정도로 확산이 굉장히 심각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신속하게 다시 한번 우리나라가 마약류 단속에 대한 시스템을 다시 한번 구비해서 과거와 같은 청정국 지위를 유지하려면 굉장히 지금 집중적이고 실효적인 그 수사 시스템이 구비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산이 지나치게 지금 감액이 돼 있는데 여러 기관이 지금 합동해서 같이 수사하는 시스템을 갖춘다는 거죠.
식약처라든가 이런 관련해가지고 재활까지도 연결돼서
관세청도 다 들어옵니까?
거기도 같이 협조 체제를 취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예산 그 심의할 때 필요성을 그 소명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좀 증액을 해서 제대로 된 수사 시스템이 갖춰지도록 좀 노력해 주기 바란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당초 정부 원안에 할 때는 저희가 시행령 개정 전이어서 직접 수사의 가능성이 없었던 그걸 전제로 해서 만들어진 아니고 국회 논의 과정에서 저희가 증액의 필요성을 성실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상범 의원입니다. 우리 법무부 장관님,
예.
국민 애도 기간에 여러 가지로 직접 애도를 표하면서 욕설을 듣는 봉변도 당하시면서도 의연하게 대처해 주신 거 잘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 지금 중요한 것은 이제 국민 애도 기간이 끝났습니다. 국민들은 지금 정부에게 원하는 것은 사고 원인을 신속하게 파악해서 거기에 책임자를 처벌해달라 하는 것이 국민들의 가장 큰 열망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사고 원인을 신속하게 분석하는 데 있어서 민주당에서는 셀프 수사다 이러면서 수사가 진행되는 것을 보지도 않고 현재 그 수사에 대해서 국민적 신뢰성을 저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 저는 굉장히 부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현재 검찰에서 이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직접 수사에 관여할 근거가 법적으로 꼭 없다고 할 수는 없죠.
경찰에 대한 수사를 할 수는 있는데요. 근데 잘 아시다시피 이 대형 참사는 굉장히 복합적인 원인이고 뭐가 원인인지를 미리 예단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종합적인 수사가 필요하고 누가 하나 이렇게 들어갔는데 범위가 아닌 걸 띄워줘야 되고 이런 상황이 생기면 전모를 규명하는데 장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어느 한 주체가 그 업무상 과실치사상에 발생한 객관적 상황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다 수사를 할 수 있어야지 특정 분야만 다른 수사기관에서 하게 되면 사실상 수사의 효율성 측면 그리고 실체적 진실규명에 어려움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결국은 대형 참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신속하고 강제 수사를 통해서 정확하게 사고 원인을 밝힐 수 있는 객관적 자료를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시는가요?
그렇게 해놓고 나면 나중에 해석은 만약에 그게 미진하면 다른 기관에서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뭐 증거인멸 관련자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발생하는 증거인멸의 우려, 또 증인들의 기억이 시간이 지나면 여러 가지로 변경되고 또 그 과거의 어떤 사실에 대해서 바뀌는 위험성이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며 또한 각종 유언비어가 발생하면서 생기는 수사 방향에 오류가 생길 수도 있고 이런 점을 고려한다면 아주 신속한 수사 그리고 강제 수사가 중요하고 그래서 이 수사가 진행되는 것을 막는 것 자체가 이 재난의 사고 원인을 분석하는 것을 빨리 확정할 수 있는 것을 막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국정감사를 하자, 또 특검을 하자 이런 또 주장이 또 민주당에서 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정조사의 문제는 국회에서 심도 있게 논의하실 문제니까 제가 말씀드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경찰이 일단 수사를 들어가서 압수영장을 강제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속하게 많은 증거를 확보하고 많은 진술을 청취해서 초동 수사를 하는 것이 진실 규명을 위해서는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상설 특검을 한다면 우리가 법에 규정된 기간만 하더라도 30일이 걸려요. 그리고 그동안 그 상설 특검이 아닌 다른 특검을 하면 보통 40일 이상의 특검 발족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럼 자그마치 두 달 동안을 경찰에서 수사를 하고 있더라도 특검이 발족되는 순간 경찰에서는 그 특검 수사를 감안해서 특검의 수사 결과를 넘기는 생각만 하지 실제로 진실규명을 하겠다는 그 의지가 상대적으로 저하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현 단계에서는 경찰에서 수사본부를 차려서 제대로 수사할 수 있게 지원해 줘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검찰도 그 부분에 있어서 영장 신청이라든가 법리 검토에 있어서는 가능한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경찰에서 제대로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동의하시는가요?
그렇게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PPT를 잠깐 볼까요?
PPT는 나중에 봐야 되겠네. 자, 우리 여러 가지 민주당 의원께서 오늘 예결위 질의 중에 이런 질문을 했어요. 검찰에서 왜 공조수사 안 하느냐. 근데 형사소송법 197조의 사회부 수사의 경업장에 보면 동일한 범죄 사실에 대해서 사법경찰관이 영장 신청한 이후에는 사실은 검찰에서 그 사건을 수사할 수 없게 이렇게 또 규정이 돼 있죠.
공조수사도 수사권이나 지휘권을 전제로 하는 개념입니다. 수사권이 있다는 전제하에서 얘기할 수 있는 문제인 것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수사 준칙상에 나오는 협력 의무라는 건 상호 의견 제시를 할 수 있을 정도에 불과하고 그런 의견 제시를 통한 협력은 이미 원활하게 되고 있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사법경찰관이 영장 신청한 경우라면은 검찰 직접 수사를 참여하기는 또 어려워진 상황이다. 이 말씀이에요.
네. 강제 수사가 들어간 다음에는 사건 원래 형사소송법상 수사가 서로 경합될 때는 검찰이 송치 요구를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런 경우에는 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경찰이 먼저 강제 수사에 착수했기 때문에 그게 형사소송법상의 규정입니다.